안녕하세요. 오늘은 엉겅퀴국을 끓여 보겠습니다. 며칠 만에 해가 나서 산으로 산책을 갔는데요. 산기슭에 엉겅퀴가 아주 실하게 있길래 그거 한 두 포기 정도 뽑아왔어요. 뽑아다가 이렇게 다듬어서 깨끗이 씻었어요. 엉겅퀴는 간에 좋다고 하죠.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간은 80%가 손상돼도 아무 증상이 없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간은 미리미리 챙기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. 엉겅퀴가 간 건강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지요. 우리가 살면서 스트레스나 또는 술 이런 것 때문에 간이 피로해지면서 간이 나빠진다고 하는데요. 간에 좋은 성분이 이 엉겅퀴에 들어있어요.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인데요. 이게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게 이 엉겅퀴래요. 이제 삶았어요. 삶아서 건져 헹궈야죠. 찬물에 깨끗이 또 헹궈서 국 끓일 준비를 하는 건데요. 이게 그렇게 오랫동안 삶았다 해도 아직 그렇게 말캉하게 삶아지진 않았어요. 그래도 국 끓일 때 좀 더 끓이면 부드러워지겠죠 뭐. 독성으로부터 간을 보호하고 재생 능력을 향상시켜 준다는데 조금 뻣뻣하다고 못 먹을 거 뭐 있겠어요. 항암하느라고 그 독한 약으로부터 내 몸이 다 절어 있을 텐데 이제 그것도 해독시키는 겸 해서 이거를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. 이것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실제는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임상을 해본 것도 아니고요. 이래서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제 멋대로 해먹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이제 맑은 물이 나오도록 제대로 잘 헹궜고요. 건져서 도마에다 넣고 잘게 썰어요. 이게 조금 뻣뻣하니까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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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서 끓였을 때 조금이나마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가로로 썰고 세로로 썰고 해서 조금 잘게 썰었어요. 잘게 썰은 엉겅퀴를 국 끓일 용기에다가 이렇게 담는 거예요. 엉겅퀴가 들어간 냄비에 물을 넉넉히 붓고요.
멸치도 한 움큼 넣어줘요. 멸치가 들어가야 된장국은 구수하니까요. 그리고 된장도 이렇게 크게 한 국자 넣었어요. 한 국자 넣고 좀 이렇게 풀어주고요. 멸치도 다듬어 놓으면 좋은데 그냥 멸치 내장도 약이거니 해서 그냥 넣고요. 고추장 이거 한 스푼 넣었는데요. 이거 중요한 거예요. 그냥 고추장이 아니고 봄에 더덕에다가 갈아서 담근 더덕고추장을 한 스푼 넣었어요. 또 골고루 섞어서 저어주고요. 이제 끓이는 거예요. 끓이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백하고 가루가 생각나서 표고버섯이죠. 이 표고버섯 가루도 크게 한 스푼 넉넉히 넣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가루가 속으로 가라앉도록 조금 물에 젖도록 이렇게 저어줬어요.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냥 푹푹 오래오래 엉겅퀴, 질긴 엉겅퀴가 좀 물르도록 푹푹 끓여요. 엉겅퀴는 약간 씁쓸한 맛이 있기도 하지만 단맛이 강해서 이렇게 국을 끓여 놓으면 정말 맛있어요. 제 입맛에는 어느 나물국보다 이 엉겅퀴국이 맛있어서요. 사실은 봄에 좀 많이 뜯어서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국 끓여 먹고 싶을 때 이걸 국을 끓여 먹거든요. 맛도 좋지만 이게 또 관절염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를 꼭 이렇게 기회가 되면 뜯어다 놨다 끓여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대파. 대파는 한 뿌리를 그냥 엉터리로 썰었어요. 엉터리로 일정하지 않게 그냥 멋대로 썰어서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마늘을 또 한 스푼, 한 스푼 넣고요. 이제 진짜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또 한 소끔 이제 끓여내면 되죠. 늘 말씀드리듯이 이 끓는 요리에는 대파가 들어가면 거의 마무리가 된 거예요. 이제 제법 먹음직스러운 엉겅퀴국이 완성됐어요. 이렇게 이제 그릇에다가 이렇게 퍼서 담고요. 여기다가 밥을 말아도 맛있고요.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엉겅퀴국을 완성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